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천지은장을 우리가 영주 있지, 영주. 영주하고 비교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영주가 어떻게 시작하죠?
천지
만사여의 아심통, 천지여와 동일체, 아여 천지 동심정. 언제 주로 많이 해요? 영주를?
기도, 특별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영주를 주로 해요. 우리가 어떤 원이 있다든지 뭐 할 때. 예. 그 영주는 누가 지으셨어요? 영주는 정산종사 지으셨습니다. 저는 영주는 천지은의 노래다 이렇게 봅니다. 천지은을 공부를 정산종사가 엄청 해가지고 너무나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내놓으신 천지은의 집약문, 집약, 천지은을 꽉 그냥 천지은을 그냥 꽉 또 그냥 집약해서 우리에게 노래로 그냥 이렇게 쫙 해주고 우리 보고 이 노래 좋으니까 많이 불러라 한 겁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계속 말해왔지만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만약 영주를 하면 이 천지은의 그 천지의 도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 이 천지은이 안 드러나. 그러면서나 기도를 하면 결국은 그것은 나의 욕망을 계속 표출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나의 욕심, 뭐 나의 우리는 인간은 나를 살리려고 하지만 그 살리는 것이 남에게 또 더 큰 피해가 주고 그런 건 좀 곤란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지의 도에 따라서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한데 그 뜻을 한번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자는 소리죠. 자, 천지보은의 결과의 첫 단락. 첫 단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천지보은의 조목을 일일이 실행한다면 천지와 내가 둘이 아니요 내가 곧 천지일 것이며 천지가 곧 나일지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영주의 천지여와 동일체와 직결된 말입니다. 맞죠? 천지가 곧 나일지니 그랬죠? 그러니까 천지와 내가 동일체, 이것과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천지 보은의 결과 둘째 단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저 하늘은 비록 공허하고 땅은 침묵하여 직접 복락은 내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연 천지 같은 위력과 천지 같은 수명과 일월 같은 밝음을 얻어 인천 대중과 세상이 곧 천지같이 우대할 것이니라는 것은 영주의 아여 천지 동심정과 저는 직결된다고 봅니다. 내가 천지와 더불어서 결국은 한마음, 동심, 한마음이 되어서 이게 그럴 때 이게 바르게 된다. 이게 바르게 된다는 게 뭐예요? 여기 같이 그 천지 같은 위력과 천지 같은 수명과 일월 같은 밝음을 얻게 된다. 그리고 대중들이 천지같이 우대하게 된다. 이게 바르다는 것이죠. 자, 정산종사는 한울한 한이치에서 영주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천의체 합하자는 것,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걸 달리 말하면 천지의 도를 채받는다, 채받자, 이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 이게. 그 영주는 뭐라고요? 제가 볼 때는 천지의 도를 채받는 노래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겁니다. 자, 영주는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천지 보은하자는 천지은의 집약문, 천지은을 꽉 집약한, 이게 천지은과 직통되어 있는 주문이다. 저는 이렇게 이 얘기를 일단 그 서두에 이제 말을 하고 싶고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 천지연기 아심정. 이 말은 참 이 주문을 번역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집약이 굉장히 심한 말이에요. 꽉 근데 이것을 어느 부분만 이렇게 설명한다고 그 뜻이 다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한글로 막 풀어보고 싶은데 이 욕망을 억제를 해야 돼. 그냥 이 한자를 좀 가르쳐 갖고 그냥 이건 그냥 자기가 연마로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천지의 신령한 기운이 내 마음에 정했다. 이게 뭔 뜻이냐 이겁니다. 정이라는 건 딱 우리가 한자로 보면 경음은 결정, 그런 말이 여기에 맞는 말입니다. 자, 보면 영천영지의 천지연기 아심정은 천지의 신령한 기운이 내 마음에 자리 잡은 경지다. 내 마음에 자리 잡기 위해서는 내가 텅 비어 고요한 자리에서 천지가 그럴 때 내 마음이 텅 비어 고요할 때 천지의 도가 자리 잡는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천지 연기는 다른 말로 하면 천지의 도입니다. 천지 연기, 그럼 여기 또 기라고 하니까 또 막 이게 막 기를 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떻게 해가지고 막 기를 끌어올려가지고 천지에 있는 기를 내가 막 빨아들여서 막 흡혈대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자, 왜냐하면 대종경 변이품 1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과 땅이 둘이 아니요. 일월 성신과 풍운으로 상설이 모두 한 기운 한 이치. 여기 나오죠? 한 기운 한 이치. 여서 하나도 영험하지 않는 바가 없다. 이렇게 하므로 천지는 한 기운이요 한 이치라는 거예요. 한 기운이라고 말해도 그것은 또 한 이치이기도 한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이게. 그러므로 영험한 천지의 기운이 곧 천지의 이치가 돼요. 그러니까 천지의 기운이라 말하면 그 말은 이코르 천지의 기운이 돼요. 그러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이치는요, 도예요, 도. 천지의 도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천지 연기 이코르 천지의 이치 이코르 천지의 도. 이게 천지 연기는요, 천지의 도예요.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천지연기 아심정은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이 도가 우리 마음에 풍부되어 자리 잡게 되었다. 그런 경지다. 이 말입니다. 근데 천지연기 아심정 하는데 천지의 도가 나에게 자리 잡지 않으면 기도가 잘 안 된 겁니다. 자리 잡으려면 내 욕망도 좀 내려놔야 돼. 내 신념도 내려놓고 그래야 됩니다. 자, 천지연기는 곧 천지의 도로서 생생약동하는 영험한 기운입니다. 천지의 도가 다. 이제 천지 팔도 때 설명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면 되고요. 이게 천지의 도는 지극히 밝은 것, 지극히 정성한 것, 지극히 공정한 것, 순리자연한 것, 광대무량한 것, 영원불멸한 것, 길흉이 없는 것, 응용무념한 것. 이러한 천지 팔도가 마음에 두려치 자리 잡은 경지가 바로 아심정. 내 마음에 딱 자리 잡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이제 천지연기 아심정할 때 우리가 이런 천지은하고 위배 이렇게 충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산종사님 우리가 받드는 게 아닙니다. 대종사님을 어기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대종사님 제가 말씀드렸죠. 정산종사가 천지은장 공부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영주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다. 우리에게 선물 주신 거예요. 이거 하면은 사은 공부가 더 잘 될 것이다. 그리고 사은의 위력을 얻는데 더 좋다. 자, 즉 천지의 신령한 기운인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피은된 경지로서, 피은이 된 경지, 내가 피은자라는 것이 확 들어와요. 아, 내가 피은자야. 천지의 도를 내가 입은 피은자야. 이것은요, 현대적 의미의 강신. 우리가 뭐 신이 강림했다, 접신했다 이런 말이죠. 우리는요, 천지의 도를 채받으면 이게 우리는 강신이고 접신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걸 대종사님께서 진리적으로 설명해 준 거예요. 강신 접신은 그런데 이게 천지의 도를 우리가 채받은 것이 바로 강신이요 접신이다. 이런 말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리적 표현이에요. 이걸 대종사님께서 천지의 도가 하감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걸 천지하감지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천지하감지위 하면은 천지연기 아심정과 똑같은 거예요. 말이 되나요?
네.
말이 잘 돼야 됩니다. 자, 둘째가 뭐예요? 만사여의 아심통. 자, 만사여의 아심통은 뭐예요? 만사가 나의 나의 만사를 이렇게 뜻대로 하는 것이 내 마음에 통해 있다. 이런 말인데, 이건 보면 천지 연기를, 천지의 도죠. 연기를 내 마음에 내장 합장이에요. 내장 함장. 내 마음에. 이게 채받아서 뜻이에요. 이게. 채받아서 다른 표현을 한다면 천지 연기를 내 마음에 내장 또는 함장했다는 하여 만사를 작용할 때 천지의 도를, 천지의 팔도 있죠. 그 도를 뜻과 같이 뜻하는 대로 내 마음에 막힘없이 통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아여천지 동심, 아니 참, 만사여의 아심통. 왔다 갔다 하네. 그러니까 즉 그 천지보훈의 그 조목, 천지보훈의 조목 뭐가 나와요? 천지팔도가 나오죠. 이 천지팔도를 채받아서 만사에 통달하자는 겁니다. 예를 드려볼게요. 그대로 내가 설명할 거예요. 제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천지보훈의 조목이 나온 대로 설명하는 거예요. 나오는 대로. 천지보훈의 조목 2조를 예를 든다면 천지의 지극히 정상한 도인 천지 연기를 채받아서 내 마음에 아심정하여, 내 마음에 딱 채받는 것이 아심정이니까 아심정하여 만사를 작용할 때 간단 없이 시종이 여일하게 그 목적을 달하도록 그 도에 통달하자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만사여의 아심통입니다. 또 천지보훈의 조목 3조처럼 만사를 작용할 때 천지의 지극히 공정한 도를 채받아서 원근 친소와 희노애락에 끌리지 아니하고 오직 중도를 잡도록 그 도에 통달하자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만사여의 아심통. 이게 만사의 아심통이요. 천지 보훈의 조목에 다 나와요. 그대로. 정산종사님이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이걸 언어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또요, 천지보훈의 4조에서 보면 만사를 작용할 때 천지의 순리자인한 도를 채받아서 합리와 불합리를 분석하여 합리는 취하고 불합리를 버리도록 그 도에 통달하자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게 만사의 아심통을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대종사님 말씀하신 대로 갖다 놓고 그대로 하면 이게 만사의 아심통이라는 겁니다. 이걸 또 막 내가 막 만들어 갖고 막 이런 거 아니요 저런 거 아니요 하면은 더 복잡해져요. 말씀대로 해버리면 돼요. 쉬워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처럼 만사여의 아심통은 천지보훈의 강령과 천지보훈의 조목처럼, 천지보훈의 강령과 천지보훈의 조목처럼 천지팔도를 느끼고 알아 실행토록 하는 지은 보훈의 경지다. 조금 더 뉘앙스로 보면 지은, 은혜를 아는 경지다 이거죠. 만사를 작용할 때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뜻하는 대로 만사에 통달해 가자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지 보훈의 강령과 천지 보훈의 조목으로 만사의 아심통이 다 설명됐죠. 그러면 고민할 게 없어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지 말고요. 천지 보훈의 조목을 행하면, 우리가 그것을 알아서 행하려고 하면 이게 만사의 아심통이라는 겁니다. 다 설명, 대종사님 말씀대로 설명했잖아요. 언어대로. 셋째가 뭐죠? 천지여와 동일체. 자, 여기도 보면 천지여와 동일체. 앞에 시작할 때 좀 했는데 또 한 번 더 해보면 천지보훈의 결과의 첫 단락, 첫 번째 단락. 우리가 천지보훈의 조목을 일일이 실행하면, 즉 천지의 도를 채받아 실행하면, 맞죠? 천지의 도를 채받아 실행하면 천지와 내가 둘이 아니요? 내가 곧 천지요? 천지가 곧 나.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천지와 내가 둘이 아니고 내가 곧 천지고 천지가 곧 나고, 이 말을 한자로 이렇게 그 문장으로 만들면 천지여와 동일체 이렇게 되죠. 같은 말이잖아요. 정산종사가 그럼 정산종사님이 천지은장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몰래 엄청 하신 것 같아. 몰래 앞에서 안 하고 뒤에 가서 몰래 니네들 안 볼 때 이건 이렇게 주문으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그래 엄청 하신 것 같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한마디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또요. 천지여와 동일체는 우리 각자가 천지보훈의 조목을, 우리 각자가 천지보훈의 조목을 일일이 실행하여 천지의 도가 나에게 융합돼요. 융합되는 거죠. 그대로. 앞에는 제가 내장, 함장 뭐 이런 말도 썼는데 언어를 막 바꿔보는 거예요. 융합되어 천지와 내가 하나인 한 몸, 하나로 한 몸인 천인합일의 경지라는 거죠. 대종사님이 말할 때 천인합일의 경지는 단 또 신통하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천지의 도를 우리가 채받으면 그게 천인합일이요.
이렇게 보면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또 천지여와 동일체. 만물을 화육하는 천지의 도에 참여. 제가 또 참여라고 했습니다. 이건 참여하여 동일체가 되는 상태. 그러니까 천지연기 아심정하면 천지여와 동일체가 되는 겁니다. 천지연기 아심정하면 그 자리가 바로 또 달리 말하면 천지여와 동일체가 된다는 거죠. 즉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천지의 도가 내 몸에 집약된 경지로. 여러 가지 표현해봤어요. 융합, 참여, 집약, 내장, 함장 막 써보는 거예요. 이게 같은 말들이에요. 다 풀어보면. 천도의 천권. 천도는 천권이에요. 천권. 천도. 천도. 이 천도를 달리 말하면 신, 뭐 여기서 보면 신 같은 거예요. 신. 그 신의 권리를, 신권. 이게 천도의 천권을 인도, 사람의 길, 인도의 인권으로 체화하는 경지예요. 이게 바로 미래의 길입니다. 미래의 길. 우리는 이게 천지의 도를 운영하는, 잘 운영하는 그런 책임자인 겁니다. 이게 이 권리가 훨씬 센 거예요. 앞으로 세계에서. 천도를 내가 체화시켜서 내 몸에 집약시켜서 그 도에 참여해서 그 도와 융합, 원융하게 융합되어서 그 도를 내장, 함장해서 이걸 잘 운영하는 거예요. 마치 사업 회사를 물려받아서 잘 운영해서 거기서 다 뭐가 생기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막 말아먹으면 안 되잖아요. 이게 바로 천지여와 동일체 이 자리다. 그래서 마지막이 뭐죠?
아여천지 동심정.
자, 아여천지 동심정은 천지보훈의 결과의 둘째 단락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저 하늘은 비록 공허하고 땅은 침묵하여 직접 복락은 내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연 천지 같은 위력과 천지 같은 수명과 일월 같은 밝음을 얻어 인천대중과 세상이 곧 천지같이 우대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또 조금 거칠게 얘기해보면 만사여의 아심통 하면 어떻게 된다? 아여천지 동심정이 된다. 한마디로 아여천지 동심정은 천지보훈의 결과입니다. 결과. 천지보훈의 결과를 한마디로 말하면 아여천지 동심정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즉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천지행을 실행함으로써 천지 같은 위력과 천지 같은 수명과 그리고 일월 같은 밝음을 얻어 내가 천지와 아여 천지의 한마음이 되는 거예요.
아여 천지가, 내가 천지와 더불어서 한마음이 될 때 이것이 바로 정, 바를 정, 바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지 보은이 바로 천지 보은, 천지를 보은하는 것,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그대로 실행하는 것. 그게 바로 아여 천지 동심정의 바를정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천지에 보은하면은 바른 거고 천지에 배은하면 바르지 않다는 거예요. 간단해요. 이걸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은 어렵게 썼지만 이 말 쓸 때는 좀 펌도 좀 나야 하잖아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즉 천지는 공적하여 직접 복락은 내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천지에 보은하면 인천대중과 세상이 우대하여 천지 보은의 결과가 되고, 천지 보은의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 바를정이에요. 천지 배은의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 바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도를 본받지 못하여 배은하면 천지 배은의 결과인 죄해가 있게 되고, 천지 보은하여서 천지 보은의 결과가 있게 되면 복락이 있게 된다. 이게 바를정이에요. 바를정. 아여 천지 동심정. 이겁니다. 자, 이걸 좀 더 조금 더 하나 더 정리해 보면, 천지은도 3대력과 상통했다는 겁니다. 이게 천지 같은 수명은 수양력과, 일월 같은 밝음은 영구력과, 천지 같은 위력은 취사력과 연관돼 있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럼 이걸 또 한번 다른 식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천지연기 아심정은 천지은의 피은으로서 피은. 천지연기 아심정 했는데 피은이 몰라요. 천지의 도에 내가 피은됐다는 걸 모른다. 그러면 이게 아심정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의 피은으로서 이 천지연기 아심정 자리는 천지의 피은으로서 수양력과 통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수양력과 통해 있어요. 만사여의 아심통은 천지은의 지은, 은혜를 아는 지은으로 연구력과 통해 있어. 천지여와 동일체 아여천지 동심정은 천지은의 보은으로서 취사력과 통해 있다는 겁니다. 이게 피은, 지은, 보은은 3대력과 피은, 지은, 보은은 3대력으로 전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다 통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영주, 우리 많이 외죠. 기도할 때마다 외고. 근데 이 영주가 이렇게 천지은하고 천지은을 막 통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천지은으로서 이해를 해야지 이걸 또 막 엉뚱한 걸로 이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영주는 천지은의 집약문으로, 집약. 이게 이 영주를 풀어서 천지은도 설명할 줄 알고, 영주를 풀어서 천지은을 축축축축 설명할 줄 알고, 천지은을 집약을 시켜갖고 영주로 딱 이렇게 뭉쳐서 잡을 줄도 알고, 우리는 그래야 된다. 그래야 이 천지은도 뭔지 알고 영주가 뭔지도 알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영주는 천지은의 집약문으로 천지보은의 결과로 귀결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영주는 천지의 도를 채받아서 그 도를 실행하여 보은하자는 천지은의 노래다. 많이 불러야겠어요? 안 불러야겠어요? 많이 불러야죠. 우리가 영주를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합니까? 우리가 해야지. 너무 빨리 해버렸네. <laughs> 그래 또 대략 아웃라인은 좀 그려지시죠?
네.
앞으로 기회가 되고 이렇게 기도하고 영주를 할 때마다 다시 이렇게, 아, 이게 천지은을 내가 이걸로 더 잘 알아야겠다. 그렇게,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그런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 기침하시는 관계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